인류 역사상 최악의 인명피해와 재산 손실을 준 이 차 세계대전, 미국보다 더 앞서며 세계 최강으로 자리했던 유럽의 피해가 가장 심각했는데요. 영국은 육 년간의 전쟁으로 국가 재산의 사분의 일을 날렸고 소련은 사천만 명이 사망하고 자원의 사분의 일이 증발해버렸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의 주범인 독일은 영토 사분의 일을 연합군에 빼앗겼고 천만 명에 달하는 독일인들이 이 지역에서 추방당했을 뿐만 아니라 영국, 프랑스, 소련 등의 천문학적인 배상금을 지급하자 독일의 생활 수준은 천구백삼십 년대로 추락했습니다. 유럽 전 지역이 더 이상 손을 쓸 수 없을 정도로 망가져버렸죠. 산업시설과 인프라는 물론이고 유럽 경제 상황은 스스로 재건이 불가능해졌습니다. 그런데 이때 유럽에 손을 내민 국가가 바로 미국인데요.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마셜 플랜입니다. 당시 미국은 날씨가 어떻다 하더라도 우리는 반드시 함께 움직인다 라고 선전하며 미국이 유럽에 제시한 마셜 플랜의 중요성을 알렸는데요. 망가진 유럽을 다시 살리고 하나로 뭉쳐 공산주의의 확산을 막자라는 것이 마셜 플랜의 핵심 목적이었습니다. 마셜 플랜을 통해 미국은 유럽에 천문학적인 금액을 지원하게 되는데 영국은 사조 원, 프랑스 이조 팔천억 원, 독일 일조 칠천억 원, 이탈리아 일조 사천억 원씩을 뿌렸죠. 당시 한국의 연간 지디피가 사백칠십칠억 원에 불과했던 것을 고려한다면 상상을 초월하는 규모였습니다. 그리고 이 마셜 플랜의 지원으로 생겨난 것이 바로 유럽 경제협력기구 오이이씨이고 천구백육십일 년 미국과 캐나다까지 합쳐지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이시디가 탄생했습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는 현재 한국을 포함해 미국, 영국, 이스라엘, 프랑스, 독일 등 세계 삼십칠 개의 핵심 국가들이 모두 가입해 있는 국제기구로 아이엠에프, 더블유티오, 세계은행 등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막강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선진국이 가입한 만큼 범세계적인 문제들을 주도적으로 다루며 엄청난 존재감을 나타내고 있죠. 현재 오이시디의 사무총장은 이천육 년 선출돼 무려 십오 년 가까이 자리를 지켜온 멕시코 출신의 앙헬 구리아입니다. 세 번이나 연속으로 당선된 구리아 사무총장은 최근 성명을 통해서 나는 십사 년간 오이시디를 이끌어오면서 회원국들을 위해 봉사해왔다. 더 이상은 임기를 연장하지 않겠다 라고 전했습니다. 결국 오이시디는 십오 년 만에 새로운 사무총장 선출 절차에 돌입했고 오는 구월부터 오이시디 회원국들은 차기 사무총장 후보로 누구를 내보낼지 결정하게 되는데 놀랍게도 현재 해외에서는 한국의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차기 오이시디 사무총장이 되어야 하지 않나 라는 의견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유럽의 한 매체는 최근 국제기구 수장의 여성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한국의 강경화 장관은 영어도 능통하다. 한국의 외교부 장관으로 현재 삼 년 넘게 재임하고 있는 강경화 장관이 차기 오이시디 사무총장으로 고려될 수 있을 것이다 전했고, 또 다른 외신은 강경화 장관이 유엔에서 근무했던 국제기구 경험이 큰 장점이라 보도했습니다. 강경화 장관은 유엔 인권 최고대표사무소의 부고등판 무관을 시작으로 무려 십육 년 동안 유엔에서 근무한 화려한 경력을 가졌는데요. 유엔 인도주의 업무조정국에서 사무차장보를 맡았을 뿐만 아니라 유엔 사무총장 안토니오 구테헤스의 인수팀장까지 맡아 구테헤스 사무총장의 정책특보로도 활동했습니다. 강경화 장관은 당시 반기문 사무총장의 퇴임과 함께 한국으로 돌아가려 했지만 안토니오 구테헤스 당시 유엔 사무총장의 특별 요청으로 유엔 인수위원장을 맡게 됐죠. 강경화 장관의 능력을 상당히 높이 산 것인데요. 오래전부터 유엔에서 강경화 장관의 타이틀은 상당했습니다. 영어 실력이 뛰어난 나머지 미국인에게 영어를 가르쳐주는 한국인이라 불리기도 했고, 한국의 여성으로 유엔 최고 자리에 오른 인물, 빠르게 합리적인 의사결정 능력, 유엔에서 직원들을 대상으로 한 인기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할 만큼 직원들과 뛰어난 소통 능력까지 모두 갖춘 인물입니다. 영국 공영방송 비비씨 시사 프로그램 앤드류 마스조와의 인터뷰에서 유창한 영어를 통해 한국이 코로나십구를 어떻게 잘 대응했는지에 대해 설명한 이 영상은 영국에서 연일 화제가 됐고, 이 영상을 담은 트윗은 백만 뷰 가까운 조회수를 기록하며 비비씨 Politics 공식 트위터 계정에서 무려 만 이천 번이 넘는 리트윗이 발생했습니다. 이를 본 한 영국인은 나는 한국의 외교부 장관의 연설을 오 분 동안 봤다. 그리고 나는 그녀가 영국의 총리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라고 전했고, 또 다른 영국인 네티즌은 우리가 한국 외교부 장관을 몇 달만 빌릴 수 있을까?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천오 년 오이시디 사무총장 선출 당시 한국에서 한승수 후보가 도전한 바 있는데 개인적인 자질은 인정받았지만 당시에는 한국의 오이시디 회원국 경력도 짧았던 데다가 한국의 오이시디 기여금 분담률이 이 점 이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 한국의 분담금 비율은 삼 점 삼 퍼센트로 올랐고, 이는 현재 오이시디 사무총장의 출신국인 멕시코보다 일 퍼센트나 높은 수준이고 호주, 네덜란드, 뉴질랜드, 스페인, 스웨덴, 스위스보다 많은 수준입니다. 여기에 최근 강경화 장관의 세계적인 명성까지 고려한다면 가능성이 상당히 커졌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로부터 극찬을 받고 있는 강경화 장관이 사무총장으로 최종 선출될 경우 오이시디 설립 이후 역사상 최초의 동양인 사무총장이라는 타이틀을 거머쥐게 될 것입니다.
일본을 찾는 한국인 관광객이 현저히 줄었습니다. 지난해 일본을 찾은 한국 관광객은 칠백오십사만 명으로 중국 다음으로 많았습니다. 구월 들어 한국인 관광객 일본 여행 예약은 팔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일본 경제지 니혼 게이자이 신문은 한일 관계 악화로 일본을 많이 찾았던 한국인 여행객들이 이제 동남아로 발길을 돌리고 있다고 지난 오일 보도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한국 관광객이 안 오자 중국 관광객을 많이 받으면 된다고 했습니다. 스가 관방장관도 최근 한일 관계 악화로 한국인 관광객이 줄어들고 있다는 기자의 지적에 대신 올해 중국 관광객이 십일 퍼센트 늘었고 미국, 유럽도 두 자릿수 증가율을 보이고 있다며 큰 피해가 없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중국 관광객들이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일본 관광업계의 시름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한국 관광객은 일본인도 잘 가지 않는 일본의 지방 소도시를 가지만 중국 관광객은 대도시의 대표적인 관광지만 찾기 때문입니다. 중국인 관광객이 더 많이 온다 해도 일본 지방 소도시 관광지는 텅 비게 된 것입니다. 게다가 중국인 관광객이 많아지면서 악명 높은 매너가 더 많은 문제를 일으키게 되었습니다. 일본인들은 최근 외국인 관광객이 급증하면서 관광공해라고 외치며 불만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수도권 대표적인 관광지 중 한 곳인 가나가와현 가마쿠라시는 지난 삼월 번화가에서 음식을 먹으면서 걸어가며 타인의 옷을 더럽히는 등 폐를 끼칠 우려가 있는 행위를 금지하는 공공장소에서의 매너 향상에 관한 조례안을 가결하기도 했습니다. 산케이 신문은 민박 이용자의 소음과 쓰레기 등을 둘러싼 현지 주민들과의 트러블이 잇따르고 있다고 전한 바 있습니다. 이런 불만이 계속되자 일본 정부는 내년 도쿄올림픽을 앞두고 외국인 관광객 증가에 따라 관광공해 문제의 대책으로 기본적인 매너를 외국어로 소개하는 동영상을 만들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일본인들이 관광공해라고 부르는 불편함의 주인공은 주로 중국인 관광객이었습니다. 그동안 중국인 관광객들이 일본에서 보여준 모습은 실로 놀랍기 그지없었습니다. 지난해 구월 일본 오사카에서 에어비앤비를 운영하는 한 일본인은 에스엔에스에 오일간 머물렀던 중국 관광객 세 명이 숙소를 엉망으로 만들고 가버렸다며 글을 올렸습니다. 일본인 주인은 투숙객들이 방을 나간 뒤 청소하러 갔는데 여기저기 흩어진 쓰레기와 썩은 음식 냄새가 났다며 이런 일을 겪은 것은 처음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중국인들은 우리는 이미 숙소비를 지불했다며 우리 집이 아니기 때문에 청소비를 지불할 이유가 없다고 답했습니다. 일본 오키나와현의 한 해변용품 가게 주인은 중국인에게만 정상가의 열 배 가격을 받겠다는 가격 안내문을 내걸어 화제가 된 적도 있었습니다. 오키나와에서 십사 년간 해변용품 렌털 가게를 운영하는 주인은 중국인들이 일 인용 해변 의자에 중국 관광객 다섯 명이 앉아 의자를 부순 일도 있었다며 수년간 당한 이런 진상짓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해 한 일본 초밥집에서는 중국인 관광객이 불만이 있다고 식기와 접시를 던지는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오기도 했고, 일본 나라 사슴공원에서 큰 소리를 외치면서 사슴을 치거나 때리는 중국인의 모습이 유튜브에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사슴은 일본에서는 신성한 동물로 중국인 관광객의 행동은 몰상식하게 여겨졌습니다. 지난 팔월 이십육일에는 일본 오사카 시내 한복판에서 중국인들이 오성홍기를 흔들고 국가를 부르는 영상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중국인으로 추정되는 수십 명 인파가 오사카의 남바 마루이 백화점 앞에서 오성홍기를 펼쳐들고 국가인 의용군 행진곡을 불렀습니다. 중국 국가는 일본에 대한 반감이 담겨있는 일본에 맞서는 내용의 가사가 포함된 노래였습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이 영상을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게 일본이냐? 충격으로 정신을 잃을 것 같다며 중공군 지지자는 모두 중국으로 돌아가고 다시는 오지 말아달라고 말했습니다. 한국인 관광객이 비운 자리를 중국인 관광객들이 채우자 일본 사람들은 괴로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작년 세계 호텔 예약업체인 호텔스닷컴이 공개한 통계에 따르면 중국이 최악의 해외 관광객 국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호텔스닷컴은 중국 관광객들은 매너가 없기로 악명이 높다며 수많은 단체 관광객들로 비행기 체크인 카운터가 마비되는 것은 다반사며 승무원을 공격하는 일도 비일비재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조사에서 이 위는 영국, 삼 위는 독일, 사 위는 미국, 오 위는 이스라엘이었습니다. 한국은 순위권 안에 없었습니다. 한국 관광객은 비록 일부 매너가 없는 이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기본적인 매너를 잘 지키는 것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아무도 찾지 않는 일본의 소도시에서 조용히 온천을 즐기고 가는 고마운 관광객이었습니다. 한국인 관광객을 중국인으로 대체하겠다는 일본은 중국인 관광객들이 일본에 넘쳐날수록 점점 더 한국인 관광객을 그리워하게 될 예정입니다.